네, 반갑습니다. 창세기 28장 6절에서 9절까지 보겠습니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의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에서의 특징은 항상 보는 것으로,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장자권을 팔 때도 <clears throat> 그냥 그 붉은 거, 팥죽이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그 빨간 거 그거 놔줘. 내가 먹을게. 보이지 않는 장자권은 아주 가볍게 취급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다. 보는 것을 누가 바라겠느냐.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것, 보이는 것밖에 없다면, 그죠? 보이는 것이라고 말한 거겠죠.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서 같은 사람은 보이는 것으로만 사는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그거 좋네 하면은 바로 그것을 취하는 사람이죠. 오늘 읽은 이 본문에서도 보면 에서가 본즉, 에서는 봅니다. 가만히 보니까 자기 아버지, 어머니가 자기 부인들을 안 좋아하는 거죠. 굉장히 좀 싫어한다. 그럼 어떻게 하지? 야곱 보니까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있는 여자는 안 된다고 하시네. 아, 그럼 가나안 땅에 있는 여자 말고 저쪽에 그래도 우리하고 좀 가까운 이스마엘 쪽으로 가서 아내를 취하면 되겠지. 이렇게 해버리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되게 쿨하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눈에 보이는 것 외에는 볼 줄을 모른다. 통찰이나 영적인 것이나 또 가치나 이런 것을 보지 못한다는 거죠. 그냥 딱 드러난 것만 본다. 근데 결국 이런 것은 <clears throat> 거의 그냥 짐승과 비슷한 삶이다. 자기가 존귀하지만 존귀한 줄을 모르는 사람은 짐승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에서가 존귀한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그것을 전혀 가치 있게 여기지 못했기 때문에 에서는 그냥 짐승처럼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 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 겉만 보는 사람, 진짜 바꿔야 되는 핵심을 모르는 사람은 마누라 탓만 한다 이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남 탓만 하는 것이죠. 주변에 있는 사람들 혹은 보이는 문제들만 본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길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면 확실한 것을 붙잡으면 확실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눈에 보이는 것만큼 못 믿을 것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는 사실상 믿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는 것, 가치와 또 사랑과 믿음과 소망과 이런 것을 붙드는 것이죠. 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도 안 보입니다. 우리는 보면 전부 다 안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저는 눈에 보이는 것은 허상이다 이렇게 종종 말씀드렸는데, 아니 눈에 보이는 게 무슨 허상입니까? 이거 지금 볼펜이 있는데 이 볼펜이 허상입니까? 네, 허상이죠. 왜냐하면 이 언젠가는 없어진다는 거죠. 언젠가 없어지는 것. 자, 1초 있다가 없어지면 허상입니까? 진상입니까? 아니면 10초 있다가 없어지면 허상입니까? 진상입니까? 그러면 10년 있다가 없어지면, 100년 있다가 없어지면, 1000년 있다가 없어진다면 어차피 없어지면 다 허상이라는 거죠. 우리 인생도 몸으로만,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간다면 결국 100년을 살아도 없어져 버리니까 허상을 쫓아간 것이죠. 지금 우리 앞서간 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무엇을 쫓아갔는가? 정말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갔다면 다 허상을 쫓아간 것이죠. 그 인생이 끝나고 나서 뭐가 남느냐? 없다는 거죠.
그러려고 살았나. 그때는 그것 때문에 목숨 걸고 살았지만 시간 지나고 나서 보면 허상이더라 하는 거죠. 일장춘몽이라는 말도 있죠. 근데 아유, 또 이게 내려가네. 계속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네, 핸드폰으로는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욥의 경우를 보면은, 욥의 경우는 마누라 빼곤 다 바꿨습니다. <laughs> 삼성 이건희 회장이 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죠. 마누라하고 자식 빼곤 다 바꿔라. 그 말이 맞는 말이죠. 우리는 마누라만 바뀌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남편 입장에서. 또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만 바뀌면 뭐가 달라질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핵심을 놓친 것이죠. 진짜 바뀌어야 되는 것은 나 자신이다. 내가 지금 문제가 있다. 내 문제를 깨닫고 내가 그것을 알고 나면 그때부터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창세기의 에서를 보면은 문제의 핵심이 자기입니다. 자기 때문에 모든 것이 잘못된 거예요. 자기 자신이 이 문제의 핵심인데 그거는 전혀 생각도 못합니다. 아유, 마누라 여기서 가나안 땅에서 구했더만 이쁜 게 다가 아니네. 그러면서 그럼 이스마엘에 가서 구하면 그럼 이삭 자기 아버지가 좋아하실까? 이런 식으로 뭐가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핵심이 전혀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에서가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저는 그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는 이것이 <clears throat> 이삭이 용서를 안 해줘서 아니면 뭔가 뭐 이렇게 더 이상 기회가 없어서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좀 어두워서 이렇게 <laughs> 불편하시죠? <laughs> 네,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내려가면 또 내려가서 해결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런 문제가 <clears throat> 계속해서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것에서 뭔가 문제를 찾고 해결하려고 하면은 회개를 못하게 돼버립니다.
회개를 못한다는 게 뭐냐면요, 그런 겁니다. 자기가 문제라는 것을 끝끝내 보지 못하는 게 회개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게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훼방죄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제가 성경을 보면서 나름대로 결론을 내린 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회개를 못하게 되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 회개라는 것은 내가 그냥 양심적으로 도덕적으로 겉으로 드러난 죄를 다루는 것은 회개의 영역이 아니라 반성과 뭐 이렇게 수정 이런 영역이죠. 그래서 진짜 회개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것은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나를 보게 하시고 내가 문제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전혀 어떻게 보면 내가 아무리 수양하고 반성을 해도 보지 못하는 그런 영역에 대해서 성령께서 보여주셔가지고 회개하는 겁니다. 근데 성령을 훼방해버리면 그게 없어지는 거죠. 성령님이 도와주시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아주 극렬하게 제대로 거부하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성령 훼방죄의 결론은 회개가 안 됩니다. 에서의 모습을 보면 딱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봤어요. 이삭이 안 기뻐하고 어머니도 안 좋아하고 뭐 이런 거 보니까 마누라가 영 문제네. 마누라 바꿔야 되겠어. 아니, 새로운 마누라 들여서 좀 아버지를 기쁘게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결해 간다는 거예요. 이 회개를 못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는 평생 가도 회개가 안 됩니다. 정말 무서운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이걸 보면서도 뭐, 아이고, 에서는 참 그러네. 마누라가 여러 명이고, 한편으로는 또 어떤 남성들은 또 부러운 남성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 부분에서 정말 우리는 등골이 오싹해야 된다는 거죠. 진짜 무섭다. 자기 자신이 문제라는 거. 회개할 그 마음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진짜로 무서운 일이구나. 예. 에서가 버림받았다는 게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버림받은 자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고쳐질 수가 없는, 회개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야곱을 보십시오. 정말 이 다루고 다루고 다루면서 결국 하나님을 부르고 어떻게 해서든 환도뼈가 부러져 가면서까지 뭔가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을 깨달아갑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선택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네. 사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야곱처럼 살고 싶지 않을 거예요. 에서처럼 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에서는 그냥 잘 나갑니다. 네. 거칠 게 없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그냥 해버립니다. 네. 근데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은 성령께서 회개케 하시고 인도하시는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걸리는 것도 많고 고통스러운지, 이 마음에 찔리는 것도 많고, 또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게 내 자신이 이렇게 문제가 되는 어떤 그런 것을 느끼면서 양심의 고통과 그걸 안고 씨름하면서 그걸 또 뽑아내는 과정들. 네. 결국 저 사람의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문제였구나. 이런 것을 몇 번씩 아니면 수십 번씩 반복해야 되는, 네, 그런 것이 거룩한 길을 가는 성도의 길입니다. 그래서 에서의 이 모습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 이 공포를 느껴야 되는 그런 모습이고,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맨날 속고 당하고, 또 앞으로 이제 우리가 쭉 살펴보겠지만 그런 모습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의 모습입니다. 절대로 이 수준에 머물도록 놔두시질 않습니다. 마누라 탓하고 살 수 있도록 놔두시지 않습니다. 남편 문제라고 치부하고 그렇게 계속 살아갈 수 있도록 안 놔두신다는 거죠. <clears throat> 남 탓하면서 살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그것이 은혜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에서가 마누라, 새 마누라 들어오면 문제가 해결되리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방식이 바로 버림받은 자의 사고방식이다 하는 것을 꼭 생각하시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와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우리는 귀하게 여기고 붙들고 그것이 내 속에서 이루어져가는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감사해야죠. 늘 끓기고 막 아파하고 압박을 느끼고 고통받고 하면서 <clears throat> 계속해서 나를 가만두시지 않는구나. 네. 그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항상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하신 것이 그렇게 막 정말 내가 문제라는 걸 고통스럽게 깨달아가는 중에 진짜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고통스럽기만 한 게 아니에요. 항상 기뻐하는 게 가능합니다. 누구 때문에 힘들어하면서도 주님 안에서 기쁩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생각해보면 그렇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안 그런 줄 알았는데, 나 힘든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가, 그런 증거가 항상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극한 고통 속에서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함께 느끼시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알아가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에서처럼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영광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쫓아가며 거룩함과 의로움을 쫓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회개케 하시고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거룩함으로 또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필연님 감사합니다. 우리 솔라김님, 솔라자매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인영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